일본을 찾은 중국 관광객들이 일본산 비데를 싹쓸이 해가고 있습니다. 전기밥솥 등 정품 품목 외에도 비데가 새로운 인기 품목으로 떠오르면서 중국 관광객들의 일본 쇼핑 문제가 재조명받고 있습니다. CCTV 뉴스 보도입니다.
这里是东京的著名电
이곳은 전자상가가 밀집된 도쿄의 아키하바라 지역 면세점입니다. 오전에만 중국인 단체 관광객을 실은 버스 10여 대가 이곳을 다녀갔습니다. 중국인들 사이에서 일본산 전기밥솥의 인기가 대단합니다. 한 대에 1만 위안에 이르는 전기밥솥도 하루에 10여 대가 팔리고 있는데 구매자의 80%가 중국인입니다. 현재는 공장에서 생산 물량을 제대로 맞추지 못할 정도라고 합니다.
内胆的质量比较好一些，然后压力比较好一些，做出的米饭比较香嘛。
전기밥솥 외에도 요즘은 일본산 비데가 중국 관광객들의 최고 인기 품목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부 관광객은 한 번에 두세 개를 구입하기도 합니다. 한 개에 2,000위안가량 하는 비데는 살균 기능과 탈취, 보온, 세척 등 여러 가지 기능이 일체화되어 있습니다.
整个这条街已经是没有货了。就说你现在不是说是哪个厂家的问题，是哪家有货你就赶紧买，接下来就没了。
이 밖에 중국 관광객들은 화장품, 면도기, 보온병, 도자기 칼 등 생활용품 구매에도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품은 친근한 디자인과 뛰어난 품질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일본 측은 엔의 지속적인 가치 하락과 중국 관광객에 대한 비자 정책을 완화하면서 음력설 연휴 중국 관광객들이 대거 방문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본 백화점 점원들은 간단한 중국어를 배우고 중국어로 된 상품 소개서를 만드는 등 몰려들 중국 관광객들을 맞이하기 위해 여러모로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해 일본을 관광한 외국인이 연 1,341만 명이었는데 그중 중국 대륙 관광객이 동기 대비 83% 늘어난 연 240만 명이었습니다. 1인당 평균 소비액 역시 6천 위안에 이르러 모든 국가 중 1위를 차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